예전부터 영화를 보면 경찰관들이 뭐 체포 과정에서든 아니면 뭐 경찰관의 직무 수행 과정에서 폭력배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하고 싸우고 총 쏘고 싸우고 때리기도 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나오고, 우리들이 그런 걸 영화를 보면서 아, 경찰관들은 저렇게 해도 되는 모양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범죄도시라고 또 시리즈가 대박을 치고 있죠. 뭐 무서운 기세로 1000만 관객을 향해 가고 있는데, 거기서도 보면 <laughs> 이제 그 극중에 나오는 마석도 형사라는 사람이 육중한 몸집으로 아주 가차없이 <laughs> 상대방에게 핵펀치를 날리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물론 이제 영화란 건 하나의 메타포죠. 그런 걸 통해서 어떤 관객들로 하여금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하고, 또 권선징악이라는 어떤 보편적인 원리들에 대한 그런 빌드업을 위해서 그런 것들이 쓰인다라는 차원에서는 뭐 이해가 되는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또 어떤 측면으로는 아, 경찰관은 저렇게 사람을 때려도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실제로 있고요. 뭐 경험이 좀 짧은 청소년이라든가 20대 청년들이라든가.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경찰관이 사람을 그렇게 때려도 되는 건가? <laughs> 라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경찰관이 사람을 때리면 안 되겠죠. 근데 경찰관이 직무 집행 중에 경찰관이나 법조문 말씀을 드리면 형법 125조에 나와 있어요. 폭행 가혹행위라고. 재판, 경찰, 검찰, 그 밖에 인신구속에 관한 사무에 종사하는 사람이 직무에 관해서 형사 피의자 내지 뭐 그 관련자들을 때리거나 가혹행위를 했었을 때는 벌금형이 없습니다. 벌금형이 없어요. 징역 5년 이하에 처해진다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자격정지 10년이고. 일반 폭행죄는 2년 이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 벌금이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법정형의 벌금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징역 또는 징역에 대한 집행유예 또는 뭐 선고유예라든가 이런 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실제 재판 결과가. 벌금을 선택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중대하게 처벌을 한다. 경찰관의 어떤 직무집행 중에 폭행, 가혹행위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많은 경찰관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그리고 적법하게 직무 집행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경우에 따라서는 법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 법이라는 이름으로, 법이라는 표피로 또 가혹행위를 하시는 분도 아주 간혹가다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셔야 되는 거는 경찰관의 가혹행위는 일반 폭행죄로 처벌되는 게 아니라 특별 규정까지는 아니지만 더 가중된 요건 하에서 처벌이 된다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혹시라도 부당한 일을 당하셨을 때는 그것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셔야 되겠죠, 당연히. 자, 그러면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어요. 그리고 가혹행위였다 라고 한다면 그 해당 경찰관은 벌금형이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뭐 징역을, 실형을 살든 뭐 집행유예를 살든 그것들은 그 사람의 어떤 행위의 강도에 따라 달라지겠죠. 근데 국가공무원법에 보면 공무원이 실형을 살거나 또 집행유예를 받게 되면 그냥 옷을 벗어야 돼요. 징계 이제 파면, 해임, 강등, 정직, 감봉, 견책 이런 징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징계 처분을 했을 때 되는 거고, 그냥 징역형의 실형을 살든 집행유예를 살면 그 징계 처분과는 상관없이 당연 퇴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국가공무원법상 33조에 당연 퇴직 규정이 있기 때문에, 결격 사유 규정이 있기 때문에 당연 퇴직이 되는 거죠. 그렇게 크게 처벌이 된다. 그리고 만에 하나 처벌이 안 된다 하더라도 징계 처분을 통해서 큰 징계 처분을 받는다. 중징계 처분을 받을 수 있는 거다. 즉 체포 과정에서도 그렇고 정당성 없는 체포라든가, 그리고 직무수행 중에 있어가지고 불필요한 폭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리고 폭력이 아니라 하더라도 가혹행위에 처해질 만큼 중대한 어떤 압박행위를 했을 때는 처벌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 억울한 일을 당하셨다. 경찰과 관련돼서, 그리고 인신구속 사무를 행하는 그 밖에 공무원들로부터 부당한 처우를 당하셨다. 누구를 생각하셔야 될까요? 예, 광화문에서 박 인 준 변호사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누구보다 깊게 생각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 행복하시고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